이거 작은 것만?
박수 쳐주자.
이렇게 해서
어, 하이파이브 하잖아.
아유, 감독님 축하드립니다.
또 같이 사진.
여러분들한테 얘기했잖아. 누누 얘기하지만 어, 축구라는 거는 어, 감독이나 우리 코칭 스태프가 가르치기 정답은 아니야. 진짜 축구에는 정답이 없는 거야. 정답은 여러분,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거야. 운동장에서 즐기고 재밌게 어? 서로 신뢰하고 배려하고 그게 진정한 축구야. 오늘 우리 운동장 들어가서 어, 여러분들이 운동장 즐기면서 좀 했으면 좋겠어. 두려워하지 마. 긴장하지도 마. 어? 이 시간을 즐기란 말이야. 그러면 이길 수 있어. 그리고 아까 얘기했잖아. 덥다고 해서 여러분들 안 뛰어주면 안 돼. 내가 힘들다고 안 뛰어주면 우리 동료가 힘들단 말이야. 우리가 한 발짝 더 뛰고 있잖아. 어? 이기려고 해야지. 그래야 이길 수 있는 거야. 감독님은 여러분들 믿으니까 여러분 충분히 할 수 있을 거야. 감독도 얘기하고 싶은 거. 안산 그리너스라는 사명감을 잊지 말고 뛰란 말이야. 알겠지? 네! 우리가 안산 그리너스야. 이 사명감이 없으면 안 돼. 이 사명감을 갖고 운동장에서 열정 있게 뛰자고. 이깁시다! 자! 야, 얘들아, 야, 얘들아. 서로 덥다고 막 짜증내고 안 돼. 어, 서로 화이팅 많이 해주고 서로 배려해주면서 하란 말이야. 알겠지? 네. 가자, 가자.
자기 역할 똑바로 하라고. 자기 역할 있어. 자기 역할 똑바로 하라고.
야, 연어, 연어! 연어! 연어!
오! 얘들아, 아, 여러분들 분명히 힘든 거 알아. 이 더위에 힘든 거 안단 말이야. 그렇지만 야, 우리 편끼리 짜증내면 돼, 안 돼? 하지 말라고. 경기하다 보면 여러분들 있잖아, 실수할 수 있단 말이야. 그리고 상대방 야, 우리 편한테 왜 뭐라고 해? 그런 거 하지 마, 절대. 알았어? 네. 어? 네. 지금 아주 잘하고 있다고. 아주 잘하고 있어 지금. 어? 그리고 봐봐, 감독님 얘기했잖아. 상대방한테 힘든 모습 보여주지 말라니까. 어? 실수했다고 여러분들 고개 숙이지 마. 자신 있게 해, 자신 있게 해, 여러분들. 네. 지금 잘하고 있단 말이야. 어? 네. 그리고 여러분들 얘기하잖아. 여름에는 전술이 어딨어. 뛰어야지 이긴단 말이야. 어? 네. 전반에 잘하고 있으니까 후반에도 무너지면 안 돼. 알겠어? 네. 파이팅 해보자고. 너 진짜 잘하고 있어 지금.
얘네들이 정말 잘해서 뒷공간에 쭉 떨어지지. 어? 어? 그거 괜찮다고.
안 돼, 알았어? 네. 자, 마지막까지 하자고. 하자, 야, 하자!
집중! 집중!
열심히 해가지고 여기까지 왔는데 다 일 분 하나에 그거 한 골 먹고 지금 왕중왕전도 못 나가는 거야. 얼마나 억울해. 여러분들 좀 피땀 흘려서 열심히 일하고 최선을 다해서 마지막까지 왔는데, 어? 그거 안 뛰어가지고 어? 마지막에 골 먹고 여러분들 고개 숙이고 뭔 의미가 있어, 뭔 의미가. 축구라는 게 이런 거야, 여러분들. 어? 마지막 내 감독, 감독이 방심하지 말라고 그랬잖아. 끝나고 고개 숙이고 후회해봤자 울어봤자 아무 의미도 없는 거야, 여러분들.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우리 달려 쉼없이 달려왔지만 이거 졌다고 여러분들 뭐라 하는 게 아니야. 축구라는 건 끝날 때까지 여러분들 정신 차리고 열심히 해야 돼. 응? 방심하는 순간 이런 상황이 돼버린단 말이야. 이게 축구야, 이게. 열심히 하다가 이거 뭐야, 한 경기. 어? 마지막 거 조금만 띄워주면 되는데. 여러분들 열심히 했지만 감독님이 있잖아. 여러분들 미래를 위해서 답답해서 얘기를 하는 거야. 여러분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했어. 알아. 그렇지만 감독님이 좀 안타까운 거야. 그 일 분만. 여러분 실수 아니겠지만 그래도 마지막까지 여러분들 좀 띄워주고 했으면 좋은 장면 됐잖아. 응? 여러분들 미래에 어, 좋은 추억으로 기억이 남을 텐데. 근데 감독님 그게 안타까운 거야. 하여튼 여러분 끝난 거 어쩔 수 없어. 끝난 거 빨리 잊어버려야 돼. 이게 현실이야. 어? 그렇지만 여러분 열심히 해서 상위 스프리는 간 거야. 만족은 못하지만 여러분들 최선을 다했고, 어? 고개 숙일 필요 없어, 여러분들. 다시 시작하면 돼. 어? 지금 여러분들 있잖아. 포기할 단계 아니야. 충분히 잘했으니까 여러분들 누구 원망도 하지 마. 절대 누구 실수로 골 먹었다 이거 누구 원망도 하지 마. 다 우리가 잘못한 거야. 알겠어? 네. 괜찮아. 고생했어.
자, 그러네. 하나.
찬란한 위상을 전역에 드높여 승리의 여신은 언제나 우리 편. 가는 길이 험난해도 절대 쓰러지지 않아. 최강 안산.